안녕하세요. 양갱이 캠핑의 양갱입니다. 눈이 펑펑 옵니다. 여기는 안성 서운산 자연휴양림입니다. 오늘 눈이 온다 그래서 설중 차박을 하려고 여기로 왔습니다. 멀리 가면 길이 많이 미끄럽잖아요. 그래서 가까운 곳으로 왔습니다. 우선 차에 짐 정리 좀 하고요. 점심을 안 먹고 오고 남편 잡채 해주고 덜어서 왔거든요. 우선 여기 좀 간단히 하고요. 짐빔 하이볼이에요. 눈 내리는 거 찍으면서 먹어야 되겠다. 제 자리는 오토 캠핑장인데요. 크진 않지만 데크가 있어요. 캠핑장이 어떻게 생겼나 구경 좀 잠깐 할게요. 서운산 자리에도 불이 들어오네요. 샤워실과 화장실이 있는 건물이네요. 그러면 세척실은 이쪽에 있고요. 전자레인지도 있네요. 깔끔합니다. 물도 아주 잘 나옵니다.
매너타임 시간은 11시부터, 취침 타임은 12시부터. 여기는 매너타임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. 산불 조심 기간이라고요. 장작 사용은 금지래요. 근데 원래는 2월 1일 날부터 돼 있잖아요. 근데 올해는 1월 24일부터 장작 사용 금지라고 문자가 왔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장작을 피지 못합니다. 이렇게 카라반 구역도 있고요. 내일은 눈이 더 많이 온다는데 더 멋있겠죠? 제가 있는 곳은 제3 캠핑장입니다. 여기 숲속에 집도 있고요. 산책은 내일 또 해야 되겠어요. 해가 떨어지니까 엄청 쌀쌀합니다. 계곡에 물이 좀 흐르죠? 많지는 않지만 물소리가 쫄쫄쫄쫄. 휴양림 만든 지가 한 5년 정도밖에 안 돼서 그런가 아주 잘 해놨습니다. 저 위에 방갈로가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좀 세워놔야 되겠어요. 아침에 깡깡 얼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집밥을 해요. 간만에 보이죠? <laughs> 자꾸 눈이 들어와요. 조금만 닫고, 쭈꾸미. 저녁밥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의 저녁밥은 쭈꾸미 삼겹살에 그냥 김치에 어묵국이에요. 순서가 바뀌었다. 이쪽이 밥이지? 국이 조금 이거 끓이느라고 국이 약간 식었어요. 물 조금 더 필까?
이제 따뜻하니 좋네요. 술 한잔 해야죠. 오늘은 새로 집에서 먹던 게 있길래 갖고 나왔어요. 짠. 오늘은 텐트를 치고 텐트 안에서 밥을 해 먹으려고 텐트를 가져왔는데요. 오자마자 눈이 엄청 오고 날도 추워서 엄두가 안 나서요. 그냥 차로 들어왔어요. 차박 텐트 안에서 먹는 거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밥은 볶아 먹으려고 했는데 모르고 그냥 펐네요. 습관이 돼가지고 그냥 펐어요. 오늘은 술이 안 쓰고 단데요? 이거 많이 먹을 것 같은데? 안주가 매우면 술이 좀 단 것 같아요. 술꾼이구나. 너무 술꾼같이 얘기했네요. 주량도 많지도 않으면서 술꾼같이 말했어요. 근데? 가위를 안 가져왔나? 가위를 안 가져왔나 봐요. 김치 썰어야 되는데 그냥 먹어야 되겠어. 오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이제 발이 시려워서 좀 닫고. 다시 열리네. 오, 엄청 옵니다. 막 들어와요. 닫아야지.
반 정도 먹었는데요. 근데 그만 먹어야 되겠어요. 오늘은 알딸딸합니다. 내 뚜껑이 어디 갔지? 아, 뭐 하나 하면 찾느라고 바빠. 있다. 찾았다. 오늘은 반병만 먹을게요. 디저트로 감을 먹을게요. 지금 저녁 8시 정도 됐는데요. 눈이 펑펑 내립니다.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. 문도 잠그고요. 오늘은 이불처럼 피지 않고 안으로 들어가서 자야 되겠어요. 좀 추울 것 같아요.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. 아이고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, 너무 눈이 많이 쌓였는데 집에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. 어? 한번 나가볼까? 헐. 오! 지금, 오! 이만큼 들어가요. 푹! 푹 빠져. 와, 밤사이에 한 30cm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와, 완전 눈차가 됐어요. 다행히 제설차가 오셨어요. 저쪽 쓸고 이제 우리 앞쪽도 오시겠죠? 지금도 펑펑 눈이 옵니다.
저 차는 왜 저기 세워놨지? 내가 길이 구분이 안 될 것 같아요. 차에 눈을 치우려면 비가 필요한데 빗자루를 빌려와야 될 것 같아요. 빗자루 빌리면서 경치 구경도 좀 하고요. 아, 사모님 어제 빗자루를 여기 쓸으셨었나?
네.
비 좀 빌릴 수 있어요? 제설차 오는 것 같은데?
네.
아, 예. 아, 고마워요. 눈이 와서 그런지 엄청 멋있습니다. 우와, 와. 눈이 얼어붙어서 잘 떨어지지도 않네요. 와, 대박입니다. 아, 손 시려. 장갑을 끼워야 될 것 같아요. 너는 문 안 열리는 거 아니겠죠? 아, 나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열립니다. <laughs> 장갑 꺼내 갖고 와서 다시 해야 되겠어요. 카메라는 좀 끄고. 눈을 치고 왔더니 엉망이 됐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밥은 집에 가서 먹어야 되겠어요. 점점 눈이 많이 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. 안녕.